안녕하세요, 개구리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 신비로운 바다를 탐험하는 게임 ABZU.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 난가봐. 되게 못생겼다. 얘를 누르면 다이브가 되는구나. 저기 딱 봐도 뭔가 있는데 저기로 가면 되나봐요. 와, 이거 뭐야? 참돔이에요? 메기인가? Hold to ride. 아니, 이런 미친. 근데 얘 지 맘대로 움직이네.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닌가봐. 굉장히 아름답네. 진짜 빼적이네요. Press to interact. 어? 드론을 고쳤다. 오케이. 새 친구가 생겼어요. 얘가 이것도 없애줄 것 같은데? 그러네. 오. 오, 상어다. 미친. 저거 따라가도 되는 거 맞아요? 몰라, 일단 가. 가면 알게 되겠지. 냐? 이거 근데 뭐야? 약간 사원같이 생겼는데? 아니, 크툴루의 부름이다. 그게 아닌가? 들어가 봅시다. 만지면 되나? 어? Y키로 상호작용했어. 약간 모뉴먼트 밸리 같은데? 오, 바닷속인데 해수면이 차올랐어요. 가오리들도 생겼어. 개쩌는데? 야, 물고기들 엄청 많이 생겼다. 미쳐버렸고. 이야, 물고기들이 나를 따라다닌다. 그래 그래, 내가 이 세계의 지배자다. 아닌가? 아무튼. 냐? 오, 신전보소? 옛날 옛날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손에 풀떼기를 잡고 놀았어요. 그리고 가구가 다 부서졌답니다. 안녕하세요. 오, 야야야야!
에? 제 드론이 샤크한테 털렸어요. 일단 저 위에 뭔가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기계 건축물이 있거든? 저기를 가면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봤을 때 드론이는 살아날 것 같아? 벌렁. 오, 이 아이언맨의 심장으로 들어가 봅시다. 야, 짱신기. 이거 그거 아니야? 니모를 찾아서에서 나왔던 그 해류다. 이거 타면 시드니까지 한순간이라며. 호호! 와, 참돔이다. 참돔 내꺼. 물고기들을 다 내 걸로 만들면 되나봐. 야, 돌고래다. 우와. 와, 아니 스케일이 이게 맞아요? 에이. 진짜 바다 대이동이네. 오. 야, 올라간다. 야하. 와, 개쩐다. 일단 저기 구멍이 있는데 갈 수 있는 곳이 저기밖에 없어 보이거든요? 한번 가봅시다. 오, 바다지렁이들. 아니, 부서졌던 드론을 살리는 게 아니라 새 친구를 찾은 거였네? 반갑다. 내가 봤을 땐 너도 얼마 안 남았다고 하면 안 되겠죠? 저기 저거 부수러 가자꾸나. 자, 부숴. 오. 이어서 달려갑시다. 와, 거북이도 있다. 바다 거북. 우후! 아, 내 배경이 너무 아름다워. 지금 저 물고기를 먹을 틈이 아니야, 사실. 배경 구경해야 되는데. 우와, 범고래다. 살려주세요. 이야, 청새치. 맞아요. 물고기랑 부딪히는 거긴 한데. 우와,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야, 여긴 또 어디야? 이게 좀 이제 어두컴컴한 바다에서 저 신전을 좀 깨우면은 살기 좋아지는 것 같아. 또 이번에는 아까 가오리 나왔으니까 다른 생물 나오지 않을까? 범고래 예상해 봅니다. 이것도 머리에 빔 이렇게 쏘면은 되거든. 얘도 평범한 인간은 아닌 것 같아. 뭔가 이 바다를 정화하기 위해 온 무언가 아닐까? 어? 진짜 범고래네? 난 천재인가? 야, 아니 너무 아름다운 거 아니냐고. 이번엔 분홍 산호초네. 오케이, 좋습니다. 이곳도 아주 생명이 가득 찬 곳으로 만들었네요. 바다 거북도 있고. 오, 또 뭔가 신전이 나왔다. 예? 이게 이제 태초에 상어가 있었다. 상어의 심장을 빼낸 거지. 그러니까 상어한테서 뭔가 힘을 뺏은 건가? <gasps> 뭐야 저거? 나선환이다. 최연석의 양갈비 스테이크. 뻘렁. 아까 상어가 나와서 이 드론 친구를 한번 부숴버린 적이 있거든? 내가 보기엔 그 상어가 아까 그림에 있던 상어 같아. 예? 와, 개복치다. 미친. 별의별 바다 생물 다 나오는구나. 야, 저거는 매너티 아니야? 매너티 맞나? 뭐라 부르지 저거? <laughs> 생긴 거 봐.
그린이 떠났어요.
너 밴, 너 누구야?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타격이 없습니다. 드론 친구가 여기 있었네요. 벌렁. 이거 한번 부숴봐라. 찡. 와, 말미잘 여러분 닮았네요. 감사합니다. 뭐지 이건? 이거 그냥 힘으로 열면 되는 거야? 오, 힘이 엄청난데. 아, 반대쪽도 열어야겠네. 짜잔. 아까 그 해류 탈 때 진짜 기분 좋았는데 해류 한 번 더 못하나?